이거 서 있어, 스님. 이거 서 있어.
인사하고 갑시다. 같이 인사했어.
한 번씩 엄마한테 얼굴을 한 번씩 보살님한테 얼굴을 보여드려야지.
이쪽으로 쓰니 요게.
얼마나 저는 이거 해도 되겠는데 스님?
아니.
아니 스님.
요게.
이게 반대네 스님.
그렇지.
저는 이쪽인 줄 알고 계속 이었었는데.
그렇지.
아, 좌우반전이구나. 예.
요쪽으로 요 만만공덕계를 내가 지울 테니까 잠시만 요쪽으로 두 분 여기 있어.
일로 오셔야 돼.
예.
스님,
아니야, 이거 대표 법우도 그리 가야 돼.
두 분 다 오셔. 아, 저기
스님 놀러 와.
조금 더.
원래 스님 원래
그러니까 요쪽으로 오시라고 대표 법우가.
이게 보여요?
아, 이양이 뭐.
제가 이거 방향을 볼까봐 방향을
그렇지.
좌우 맞춰주세요.
인자 딱 됐네.
좌우 그게 안 됩니까?
그렇지.
아니 할머니 안 나와도 되는 거죠.
아, 이거 나옵시다. 뭐 세상 사람이 다 기다리고 있는데.
아이 스님을 기다리지.
그게 아니고 이게 지금 실시간이네.
어머, <laughs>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 나마스테. 아, 나마스테. <laughs> 붓다가야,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오늘은 붓다 깨달음의 길 7일 On Bodhi 붓다 Old Path 7 Day 7일간 긴 여정을 마치고 회향식이 있을 현장입니다. 회향식 하기 전에 아침 까야사티 하고 그리고 주변 청소하고 <clears throat> 회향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저희들이 실험한 마지막 실험이었죠. 훌륭히 실험이 끝났, 모든 게 다 체크가 끝나서 올 가을부터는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옆에는 <laughs> 이분의 비구반에 입학한 붓다나가 반트입니다. 인사이소.
네, 안녕하십니까. 부타나가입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십시오.
<laughs> 옆에는 후원의 보디트리, 이분의 이제 이름을 바꾸자고 했습니다. 만만공덕회. 이번에 들어가시면 그 운영회의하고 공식으로 이름을 바꾸게 될 건데 그냥 바꾸기 전에 이름을 쓰자 했습니다. 만만공덕회 대표 맡고 있는 수진행 법우님입니다. 갈수록 멋있어지네.
아, 우리 붓다나가 스님 오셔서 제가 이제는 마음이 놓입니다.
<laughs>
스님 인도해 주셔서 모든 걸 다 커버해 주시네요. 정말 부처님께서 어떻게 이런 인재를 저희한테 보내주셨는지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야. <laughs>
법우님들 공덕이고요. 기대해 보세요.
고맙습니다. 자, <laughs> 그러면 까야사태 하겠습니다. 나모따싸 <coughs> 바가와토
나도 추우니까.
바가와토 아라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타사 바가와토 <coughs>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타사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삼마삼부타사 나무타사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사 나무타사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clears throat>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오뜨 행복하십시오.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붓다바랍니다. <laughs> <clears throat> 아직도 장기침이 조금 남아있네요.
그러니까 선생님 너무 추우니까 오늘 용신이니까 모자 써 있어요.
<clears throat> 예, 조금 이따 써죠. 예. 그래도 <laughs> 예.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laughs>
날씨가 안개가 너무 많이 끼었어요.
<clears throat> 만 명의 스님에게 만 명의 후원자가 만년 동안 공양 올리자. 그러면 그 공덕 가피가 만년 동안 지속될 거다. 만만 공덕회. 참 이름이 좋습니다. 이름이 넉넉하고 온 우주를 다 품고도 남을 넉넉한 이름입니다. 후원의 보디트리 이름이 참 좋은데 좀 딱딱했던 모양이죠. 근데 만만공덕회 하니까 이름이 좀 넉넉해서 좋다고 하네요. 이름을 넉넉하게 짓는 거 보이 저도 이제 늙었나 봅니다. <laughs> 한번 해보입시다. 대만을 대표하는 유명한 불교단체가 자재공덕회이죠. 의료봉사를 해서 전 세계 의료 사각지대에 쿠바 의사회 그리고 국경 없는 의사회와 더불어서 가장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부처님이 녹야원에서 미가다야 녹야원에서 61명의 아라한이 배출됐을 때 모아놓고 불교 창립선언을 하죠. 그 불교 창립선언이 흔히 전법선언이라고 하죠. 그 전법선언에서 부처님이 선언을 하죠. 수행으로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기여하자. 이게 불교 창립선언의 핵심이지 않습니까? 이 불교 창립선언을 그대로 이어받은 것이 금강경이죠. 금강경 3장 대성청정문에 보면 대성이란 무엇입니까? 대성은 다른 사람이 수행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정득하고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대성이다 라고 대성을 규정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소성이다, 대성이다, 밀교다 다양한 방식으로 규정을 하고 있지만 그 뿌리는 항상 부처님이셨죠. 저희들은 전 세계에 자유와 행복으로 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게 물리적이든 심리적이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겠다. 특히 부처님이 보리수 아래서 창안했던 팔정도 수행체계의 기초에서 수행으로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기여하자. 이것이 저희들의 미션이다. 그래서 앞으로 사티마스터도 마찬가지고 비구반, 비구, 비구니반에 입학하는 스님들도 마찬가지고 모든 선발 기준은 인류의 자유와 수행으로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기여하는 것이, 기여하고자 원력을 세운 것이 선발의 제일 요건이 될 겁니다. <clears throat> 하하하, 신납니다. 만명의 스님에게 만명의 수행자가, 만명의 후원자가 만년 동안 공양 올리자. 그러면 그 공덕 가피가 만년 동안 지속될 거다. 연꽃이 바람을 만나면 그 연꽃의 향기가 온 우주에 가득 차듯이 우리의 이런 원력들이 많은 법우님들이 동참을 하게 되면 온 우주에 맑은 향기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만만공덕회 매월 1만원 소액 후원, 정기 후원을 하는 것이 스님양성 교육불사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번 시간은 이제 아난다 존자를 소개하는 17번째 시간입니다. 아난다 존자가 부처님이 입멸할 때까지는 수다원밖에 들지를 못했고 아라한에 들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25년 동안 부처님을 시봉하셨고 25년 동안 부처님이 법문했거나 수행을 지도했거나 행적을 모두 기억을 하는 비상한 기억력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리고 부처님 장례를 보름 동안 치른 후 마하가섭 존자의 주도로 부처님의 행적을 남겨놓자라고 이제 결정이 돼서, 장소는 부처님은 고향으로 와서 입멸하고자 고향으로 가던 중에 꾸시나가라에서 입멸을 했는데 <clears throat> 그 꾸시나가라에서 한 400km 정도 밑으로 내려오면 <clears throat> 최초의 아라마가 있었던 죽림정사 라자가하 웰루와나가 있는데, 요 웰루와나로 내려가서 부처님의 어록을 다 수집을 하자 이렇게 결정을 하고 마하가섭 존자의 주도로 죽림정사로 내려옵니다. 요때 거기에 참여할 수 있는 조건을 아라하트 도가를 성취한 사람으로 못을 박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아라하트 도가를 성취하신 분들 중에서도 성납이 오래된 비구들부터 했겠죠. 그리고 그 주변에 있던 비구들이 우선 선발 대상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딱 추리니까 499명이 됐는데 한 자리를 비워놓은 것은 아난존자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아난존자의 기억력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요 회의에는 대단히 안타깝게도 비구 스님들만 참여하고 비구니 스님들은 참여하지를 못했습니다. 그 뭐 어쩔 수 없죠. 그 다음에 부처님 만나면 왜 참여하지 안 시켰습니까? 하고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대충 짐작되는 바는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coughs> 가섭존자가 <coughs> 아난존자에게 그럽니다. <coughs> <coughs> 아따, 주변에 갈탄태는 남새가 <clears throat> 숨을 들이쉬니까 안 그래도 감기가 아직 장기침이 남아있는데 <clears throat> 갈탄 냄새가 확 들어가니까 기침이 나네요. 부처님이 4월 보름에 음력, 4월 보름에 입매를 하셨고 보름 동안 <clears throat> 장례를 치르셨고 그리고 한 달 반에 걸쳐서 400km로 이동하셔서 죽림정사로 내려오셨죠. 그리고 음력 6월 보름 와사가 시작될 때 7개월 동안 죽림정사에서 1차 결집, 원래 명칭은 1차 합송이었습니다. 합송이 진행이 됐던 거죠. 그런데 그때까지 아난다 존자가 아란에 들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가사파 존자가, 마하가섭 존자가 아난다 존자에게 특별하게 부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요 회의에 스님은 반드시 참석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완결 구조를 갖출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란이 되지 않고서는, 아란도가를 성취하지 못하고서는 이 회의에 참석할 조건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음력 6월 보름까지 아라트 도가에 드셔야 합니다. 하고 수행을 지도합니다. 개인 교섭을 하죠. 그런데 수행이 진도가 마음대로 되던가요? 이게 뭐 옛날에 어느 비구니 스님이, 인연 있는 비구니 스님이 금강경을 딱 보니까 일주일이면은 도에 딱 들 것 같더라네요. 그래서 국문학을 전공하다가 접고 출가를 했다네요. <clears throat> 석남사로 갔는데 아나 꽁꽁 일주일은 고사하고 7년이 돼도 진도가 안 나가더라네. 그래서 노스님한테 가서 와 이리 진도가 안 나갑니까? 그러니까 노스님이 씩 웃더만은 야야 그게 그리 빨리 되는 게 아니다 하더라네. <laughs> 이불 속에서야 뭐 민주주의 만세를 누가 못 부리겠습니까? 뭐 생각으로야 뭐 아란이 아니라 뭐든 다 하겠지. 그러나 몸이 뒷받침이 돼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죠. <clears throat> 그러니 이걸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아난다 존자는 답답했을 건데 이 회의를 진행시켜야 되는 마하카사파 존자는 더 답답했을 거예요.
그런데 드디어 이제 죽림정사에서 6월 열나날 저녁에 이제 하루 남은 거예요. 그런데 그 시간도 불과 10시간도 안 남은 거예요. 그러니 <coughs> 자념을 하고 행념을 하고 새벽녘이 돼서 이제 날이 밝으면 회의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불과 이제 한두 시간 남은 거예요. 진도는 안 나가고 행념을 하다가 도저히 안 돼서 조금 쉬었다가 하자 하고 침대에 앉으려는 바로 그 순간, 그러니까 몸이 엉덩이가 내려가는 <clears throat> 그 순간에 아라하트 도가에 들었다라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역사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기적적이었겠죠. 그래서 어떤 분은 자념을 하다가 <laughs> 수다원에 들기도 하고 아라하트에 들기도 하고, 어떤 분은 행념을 하다가 아라하트에 들기도 하고 또 생활념을 하다가 아라하트 들기도 하는데, 행념도 아니고 자념도 아니고 엉거주춤 앉는 그 자세에서 아라하트에 들었다는 유일한 분이 아난다 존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역사적으로 아난다 존자가 가섭 존자에게 아라하트 도가에 든 걸 보고를 하고, <clears throat> 아난다 존자는 자기가 아라하트 든지는 모르겠죠. 단지 특이한 현상을 보고를 했겠죠. 그리고 그 수행 점검을 마하카사파 존자가 하고는 됐어, 아라하트 도가에 들었어 하고 인가를 해줍니다. 그래서 아난다 존자는 수다원까지는 부처님이 직접 지도를 해서 도가를 성취했고, 아라한에 드는 거는 마하카사파 존자의 주도에 의해서, 수행 지도에 의해서, Hey hello, 마하카사파 존자의 수행 지도로 의해서 아라하트 도가를 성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난다 존자는 스승이 두 분이 되죠. 그리고 마하카사파 존자가 입멸할 무렵이 되면 교단을 아난다 존자에게 부촉하고 맡기고 입멸을 하게 됐었죠. 지금 분황사 대웅전에는 부처님이 계시고 가운데 부처님이 계시고 들어가는 오른쪽에 마하카사파 존자가 있고 왼쪽에 아난다 존자로 모셔놨습니다.
그런데 전통적으로 모실 때는 가운데 삼존불을 모실 때는 가운데 부처님이 계시고 오른쪽에 사리푸타 존자가 있고 왼쪽에 목갈라나 존자, 목련 존자를 모시는데 우리는 법맥을 중시하다 보니 부처님 가섭 아난으로 전해져 오는 이 법맥에 따라서 <clears throat> 이렇게 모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디어 제1차 송출, 제1결집이 이루어지는 모든 조건이 다 갖추어졌습니다. 내일은 아난다 존자에 의해서 제1결집이 참석해서 경장을 송출하는 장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분의 부처님이 처음 출가해서 설산으로 들어가서 출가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 설산이 히말라야 산맥을 의미하죠. 근데 구체적으로 어디일까? 저희들은 그곳이 난다데비라고 봅니다. 요 난다데비는 인도인들이 가장 사랑했던 산이었죠. 너희들이 스님들이 그 <clears throat> 비구반 2학년에 가는 데가 난다데비라. 상가 University <clears throat> the grade 2, then go to Nanda Devi for school journey. <laughs> 저희들은 1년에 두 번 난다데비 부처님이 처음 출가한 곳으로 추정되는 난다데비로 히말라야 사티 트레킹을 떠납니다. 올해는 3월 23일부터 30일까지 떠납니다. 많이 동참하셔서 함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저도 함께 동참을 하게 될 겁니다. <clears throat> Come come 나모따싸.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좀 떨어져라 이리죠. <clears throat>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clears throat> 이마야 담마 누담마 파티파티야 부땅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파티파티야 담망 푸제미. 이마야 담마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좀 부드럽게 해라. 악을 쓰지 말고. <laughs> 아이고 기야. 저는 내일 붓다가야 국제수행학교로 아침 탁발 나오겠습니다. 악을 빡빡 써도 달콤합니다. <laughs>